다, 다 찾으셨죠? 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네, 네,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성스러운 주일 아침에 이 거룩한 하나님의 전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새소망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두 손 하트 하나씩만 사랑합니다. <laughs> 이렇게 <laughs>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또 주의 전에 모여서 함께 말씀을 듣는 거 얼마나 귀한지요. 정말 귀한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이렇게 사람인 저도 좋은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겠습니까? 아마 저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 아마 꿀이 뚝뚝 떨어지실 것 같아요. 눈에서 막 하트가 뿅뿅 나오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충만히 받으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학생들이 요즘에 의대에 가기를 희망합니다. 요즘에는 뭐 문과든 뭐 이과든 할 거 없이 막 의과대학 가려고 막, 막 희망을 하죠. 제가 이제 어느 날 신문을 봤더니 초등 의대반이라는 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와, 초등학교 때도 의대 가려고 막 힘을 쓰는구나. 그런데 의대 공부가 쉽습니까, 여러분? 어렵죠. 일단 육 년 동안 공부해야 되고요. 또 의대에 입학한 학생들은 전국 각지에서 공부 잘하기로 소문난 학생들만 입학하지 않습니까? 공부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또 의대 시절을 보낸 어떤 의사 유튜버가 자신의 학창 시절을 대해서 말하기를 매주 토요일마다 시험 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보통 대학생들은 중간, 기말 이렇게 두 번 보는데 매주 시험 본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또한 등록금도 비싸죠. 뭐 고대 의대에 보니까 일 년 등록금이 천이백사십일만 원, 연세대 의대도 한 천이백사십만 원 정도 든다고 그래요.
또한 일반 대학생에 비해서 학습량, 학습량도 얼마나 많고요. 임상 실습 과정, 수면 부족, 체력 저하도 막 경험을 합니다. 스트레스도 일반 대학생보다 많습니다. 면역력 저하, 우울, 불안 등등 참 많지요. 그뿐만 아니라 학업 기간 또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학부 육 년, 인턴 일 년, 레지던트 사 년을 거친 후에 전문의 후에 또 과정도 있고요. 또 이렇게 힘든 과정을 거쳐서 공식적인 전문의로 인정받게 되면 또 학회에 소속돼서 또 학술 연구도 같이 하면서 진료도 병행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견디기 어려울 만큼 많은 공부와 헌신을 의대생들은 요구받지만 그 고난의 과정을 아주 기꺼운 마음으로 통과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리 시험이 어렵고 과정이 힘들어도 끝까지 버티고 견딜 수 있는 것은 기대 때문입니다. 어떤 기대일까요? 안정적이고 돈 잘 벌고 존중받고 사람을 살리는 가치 있는 일을, 일을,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기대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어떤 기대가 있을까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을 보시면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얼마나 우리가 행복한 상황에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영광스러운 위치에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며 살 수 있는 근거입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요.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아주 사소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고난을 당하고 나서 그 고난을 잊을 만한 영광을 경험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 고난조차도 아름다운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난 뒤에 찬란한 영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고난과 미래의 영광을 비교하여 계산해 보면 우리는 기대를 품고 여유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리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현재의 고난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우리가 받는 고난은 앞으로 우리에게 보여줄 영광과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작기 때문입니다. 또한 힘든 시절보다 영광의 시간이 훨씬 더 크고 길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앞으로 다가올 영광에 대해서 알게 하기 위해서 피조물의 상황을 설명하며 십구 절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바로 종말론적 영광이 나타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정말 세상이 다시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하게 드러날 때를 말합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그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를 이 세상 피조, 모든 피조물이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모든 피조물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까? 그 이유를 사도 바울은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피조물이 허무한 데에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참 어렵지요? 무슨 말씀이냐? <laughs> 네, 아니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쉬운 내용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피조물들은 생명을 갖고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 생명을 유지하는데 여러 방해물들이 있다는 거죠. 인간의 죄로 인해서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땅을 보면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있는 일 평방미터 안에 제가 최근에 들은 사실인데 잡초의 씨앗이 몇 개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일 평방미터예요. 칠만 오천 개가 있습니다. 잡초의 씨앗이. 그러니까 얘네가, 얘네는 이제 빛에 반응하는데 태양 빛 안에 여러 가지 빛이 섞여져 있는데 보통 식물이 땅에 위, 식물이 딱 위에 있으면은 이 빛이 온전하게 전해지지 않습니다. 이때는 가만히 있습니다, 이들이. 그러다가 이제 태양빛이 온전히 그 땅에 비춰진다는 것을 깨닫자마자 바로 그때 빛에 반응하여서 고개를 세우고 맞바닥에 고개를 세우고 땅 위의 모습을 짠 드러냅니다. 지금도 요즘에 이제 길거리 지나가시면 보도블럭이나 조그만 이, 이 틈새 아예 뭐 잡초가 아주 크게 자라는 걸 보지 않습니까? 저도 이, 이 동네 돌아다니면서 한 보니 일 미터까지 자라는 잡초도 있더라고요. 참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본가가 한때 밭을 개간하고 거기에 이제 나무를 심었, 은행나무를 심었는데요. 이 잡초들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잡초가 얼마나 시-, 끈질기게 식물을 괴롭히는지 모릅니다. 제가 그때 나무를 심었고 집에서 상당히 떨어진 밭이어서 가끔 갔었는데 그러니까 관리가 좀 잘 안 됐겠죠. 뭐 잡초를 뭐 제때제때 뽑아줘야 되는데 제초제도 풀어줘야 되는데 안 하다 보니까 이제 가끔 가서 보면은 이 칡넝쿨이 은행나무를 막 칭칭칭칭 감는데 마치 사람의 막 목을 조이듯이 막 이렇게 칭칭칭 감는 거예요. 또한 작은 매실나무도 한 두어 그루 심어놨는데 그냥 칡넝쿨이 감아버리니까 매실나무가 힘을 못 쓰더라고요. 하, 여러분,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죄에 의해서 땅이 저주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잡초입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잡초가 등장한 것은 하나님, 인간의 죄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았고 그 결과 잡초가 세상을 지배하게 됩니다. 잡초는 농사를 짓는데 지독히 방해를 줍니다. 그러나 이건 하나의 예에 불과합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얼마나 많은 피조물들이 지금 고통받고 있습니까? 죄의 결과로 인한 오염과 타락으로 인해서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십일 절에서 피조물들이 바라는 소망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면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나중에 죄로부터 완전히 해방될 그날이 돌아오면 죄로부터 완전히 해방될 자유를 누리게 되는데 이 자유를 모든 피조물도 바라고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잡초와 일반 식물이 처절하게 싸울 일도 없고 동물들이 서로가 서로를 잡아먹을 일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죄로 인해 저주를 받아 고통받고 있는 피조물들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이러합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죄로 인한 저주가, 저주로 인해 탄식하고 힘들어하는 것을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피조물도 마찬가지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조 세계의 모든 자연 만물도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미래의 영광을 기대하며 오늘의 고난을 견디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연 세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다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것을 크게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고난과 그 뒤에 올 영광에 대해서 손에 잡힐 듯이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을 보시면 이러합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인 만큼 더 나은 미래의 영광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여기서 탄식한다는 말은 그러니까 목을 빼고 길게 목, 그리고 우리가 이제 목 빠진다고 그러잖아요. 목 빠지게 기다린다고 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왜 우리는 이처럼 간절하게 미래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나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우리의 몸까지도 완전하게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되면 지금 우리 몸이 아프신 분들 있으시죠?
이 말씀을 붙잡고 완전한 회복이 기다리고 있는 미래를 기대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의 영광을 누리도록 성령님께서 새롭고 온전한 몸으로 구원을 이루어 줄 것입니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은 식물대로, 동물은 동물대로 우주적인 구원의 날을 목을 빼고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내하며 기다리는 피조물들과 같이 고난의 상황 속에서 인내하며 그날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성도님들 자세히 보면 영광, 자유, 해방이라는 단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회복될 그때를 표현한 단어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완성되면 우리는 아픔과 고통에서 해방됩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에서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큰 영광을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다가올 영광에 대한 기대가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현재의 고난은 우리를 작아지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주눅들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큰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게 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소망하며 살게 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영광과 믿음을 바라보며 세상에서 겪는 사소한 고난과 행복에 집착하지 않는 여유를 갖고 하루하루 살아가게 합니다. 이러한 것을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자는 말을 반복해서 합니다. 그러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은 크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은 큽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고난이 우리의 행복을 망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사용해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든 현실 속에서도 희망을 마음에 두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절망의 파도 앞에서도 나중에 다가올 승리의 영광을 바라보며 위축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 영광도 크기 때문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인생의 십자가가 클수록 나중에 그 십자가는 우리를 축복의 땅으로 건너가게 해주는 큰 다리가 되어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하면 약할수록 우리를 돕고자 하는 하나님의 도움은 더욱 크게 옵니다. 내 인생의 짐이 무거워 힘에 겨울수록 하나님께서 더 큰 힘을 주십니다. 인생의 짐이 무거우면 그만큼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기초로 이렇게 간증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고통과 고난이 우리 성도님들을 괴롭게 하고 굴복시키려 할 때, 그때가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강하게 나타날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의 짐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힘도 경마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찬송가 가사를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한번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일 절만 우리 한번 힘차게 찬양합시다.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다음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소망을 우리 바라봅시다. 이것은 로마서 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의 결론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시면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나중에 다가올 소망을 바라보는데 보이는 것이 아니어서 바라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러나 참음으로 기다릴 것을 말하며 사도 바울은 나중에 다가올 놀라운 영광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이십사 장 이십오 절을 보시면 소망이란 단어를 세 번이나 반복하여서 강조합니다. 우리는 소망 가운데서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도 보는 것처럼 소망을 품고 살아왔기 때문에 바울은 고난과 시련도 참고 견디자고 호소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며 참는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보게 됩니다. 인생의 모든 고난은 끝이 막힌 동굴이 아닙니다. 반드시 미래가 뚫린 터널입니다. 언젠간 끝이 있고 나가는 출구가 있습니다. 아무리 고난이 심해도 결국 어떻게든 끝이 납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천국에 대한 소망, 다가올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품고 기대하며 참아낼 수 있습니다. 물론 압니다. 이게 쉽지 않지요. 네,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난이, 고난을 겪는 분들은 그럴 겁니다. 목사님, 쉽지 않아요. 언제 끝날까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처음에 고난이 닥쳐오면 어떻게 합니까? 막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이제 지나면 이제 뭐 힘이 들면 이제 좀 많이 지치죠. 그러다 나중에 되면 이제 자포자기하는 상태가 돌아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게도 그렇게 다 모든 걸 내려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경우를 우리가 종종 봅니다. 끝까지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는 희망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바로 이미와 아직의 긴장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영접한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양자가 된 것이지요. 그렇게 양자의 삶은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나중에 때가 되면 그 양자의 삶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그, 그때까지 소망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걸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보지 못하는 것, 허무한 자연세계에 속하지 않는 오는 세대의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 성도들이 소망을 가지는 것은 성도들을 위해 예비되어 있는 것이 성도들이 이미 소유하는 것보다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예비되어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성취되기를 기다립니다. 첫 열매 뒤에 수확이, 속박 뒤에 자유가, 썩어짐 뒤에는 썩지 않음과 진통 뒤에는 새로운 세계가 나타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립니다. 우리의 삶은 현재의 어려움과 미래의 영광 사이에 있습니다. 이런 긴장 속에서 우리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열심히, 그리고 시련이 올 때 굽히지 않고 견디면서 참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열심히 기다리면 그, 그 열심히 기다리는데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인내할 수가 없지요. 또한 우리가 너무 참고 참으면 우리의 기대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렬한 기대를 갖고 열심히 그리고 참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열심히만 해도 참음으로만 해서도 안 됩니다. 같이 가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물어볼 분도 있으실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도저히 말씀대로 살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저렇게 물어볼 성도님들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돕는 성령님께서 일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돕는 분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우리가 깨닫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돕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간구를 안 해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더 많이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소망을 바라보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힘들 때마다, 괴로울 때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믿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걸 상속받을 상속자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그분과 함께 더불어 힘든 때를 보내고 있다면 분명 우리는 그분과 더불어 좋은 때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나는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힘든 때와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좋은 때는 서로 비교조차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힘든 상황 위축되지 말고 더 좋은 미래 상황과 더 나은 미래의 영광을 기대하며 힘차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요즘에 제가 찬송가 은혜를, 찬송가 가사를 읽으면서 은혜를 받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에 비춘 오직 주 예수님. 이 찬송 가사를 읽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의 빛이 되시고 우리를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가 팔십사 장 일 절만 우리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사 장 일 절입니다. 한번 영광으로 인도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힘차게 한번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팔십사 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세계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날을, 그 영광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이 세상에 겪는 각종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타협하지 않고 믿음으로 그 고난을 극복하며 살아간다면 저는 여러분의 삶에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굳게 확신합니다. 천국의 상급이 차곡차곡 쌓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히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 힘든 상황에 위축되지 말아야 합니다. 더 좋은 미래 상황과 나은 미래의 영광을 기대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힘차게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자, 삶이 고난이십니까? 하늘 영광을 소망하며 인내하고 참고 나아갑시다. 좀 약간 <laughs> 설교 때 쓰기 좀 적절하지 않는 말씀일지도 모르겠지만 화이팅 합시다! <laughs> 좀 힘들 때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기도하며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갑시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고 보이지 않는 소망을 마침내 이루는 사랑하는 새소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을 믿는 믿음을 가지도록, 이걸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을 믿는 믿음을 가지도록. 두 번째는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소망을 바라보도록, 두 가지 놓고 힘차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을 아버지 믿는 믿음을 가질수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만 아버지 집중하는 경향이 있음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다가올 아버지 그 찬란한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다가올 아버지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는 아버지 아름답고 찬란한 영광을 아버지 바라볼 수 있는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믿음으로 아버지 보이는 소망을, 아버지 보이지 않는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보이는 것을 바라보면 그게 무슨 소망입니까? 보이지 않는 아버지 주님께서 예비하신 소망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사랑과 자비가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과 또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소망을 바라볼 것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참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소망을 기다리며 그 영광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